Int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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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인트로다. 빠밤. 서지우티비 인트로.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지우티비의 서지후입니다. 자, 오늘 왜 이런 느낌으로 잡느냐, 바로 어 굉장히 어, 유행했던 게임이죠. 딴딴딴딴 푸식 푸식 퓨. 네, 맞습니다. 바로 어몽어스. 바로 어몽 오늘 아 네, 네. 어몽어스 브릭을 제가 어, 조립을 하기 위해 어, 찾아왔습니다. 자, 한번 같이 보실까요? 자, 이것! 이것이 바로 어몽어스 브릭. 바로 어몽어스를 하면 가장 맨 처음에 볼 수 있는 장소죠. 대기실. 대기실을 만들 수 있는 어, 그런 어, 브릭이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빨, 주, 노, 초, 파, 어, 어, 남색은 없고 보, 하양, 핑크, 갈색 뭐 이런 식으로 색깔들이 다 있는데요. 한번 구성품에 보시죠. 자, 구성품에 보시면은 어, 제가 지금 살짝 힘들어서 아이고야, 덥네요. 여기 촬영하고 있는데 굉장히 촬영하는 데가 더워요. 자, 안에 구성품을 살짝 봅시다. 보시면은 자, 어, 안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어, 됐다. 자, 여러분 보시면은 안에 이런 식으로 어, 제품들이 어, 알차게 들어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디테일하죠, 제품들이. 자, 이런 식으로 어, 풀 샷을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일단은 어, 브릭이 굉장히 많이 들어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적게 들어가서 좀 놀랐고요. 그러면은 어, 저희 제작을 다 한 후에 어, 다시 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조립 후에 만나요. 네, 어, 여러분, 이 어몽어스 레고 제가 어, 다 만들어 봤습니다. 어, 일단 만드는 데는 대략 한 시간 정도 소요된 것 같고요. 어, 일단 자세히 어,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메라 가까이 와주세요. 자, 일단은 전체적인 모습은 일단은 꺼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으아! 열려라 참깨. 이게 잘 안 따져요. 좀 위에 저기 있기 때문에. 아. 자, 떼주시고, 지금 소리가 들리는 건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자, 떼시면은 아, 이 밑에, 밑에 이거 발판 떼. 자, 일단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일단 얘네들은 제가 이렇게 앉혀놓은 상태이고, 일단은 어, 이 모습부터 전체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음, 일단은 어, 이제 어몽어스 게임에 들어가면은 가장 처음으로 어, 시작하기 전에 볼 수 있는 그 대기실, 어, 우주선 안의 모습을 아주 잘 표현해 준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게임에 나오는 컴퓨터라든지 아니면은 실제로 앉을 순 없지만 어, 이 크루원들이 앉아있는 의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 문, 이 문도 게임에서 있는데 굉장히 어, 예쁘게 잘 표현해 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약간 어, 캐릭터들 한번 살펴볼까요? 잠깐만 타임 해주세요. 네, 어, 여러분 캐릭터는 일단은 이런 식으로 빨강, 주황, 노랑, 초, 이거 연두, 파랑, 보라, 하양, 어, 회색이, 아 이거 검정인가? 검정이, 갈색이, 핑크 이렇게 총 열 가지의 어, 친구들이 있고요. 이 중에 세 명은 어, 이제 어, 빠바밤 그 impostor입니다. 이 딱, 어, 이 관상을 보시면 딱 이 거의 관심법을 쓰시면은 딱 이 친구들이 어떤 친구가 impo다 하는 것들을 잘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이 보라부터 보시죠. 이 보라 아주 어, 흉상이 아주 무섭게 생겼습니다. 얼굴이 이가 아주 그냥 근치죠? 네. 아주 어, 이 몇 개냐 이거 한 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 육개장, 칠면조, 팔, 구, 아홉 개의 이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빨이 별로 없네요. 어, 이 친구 깜둥이. 이 깜둥이는 어, 굉장히 무서운 이빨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도 아홉 개밖에 없네요. 연두! 연두! 아, 연두도 굉장히 무시무시한 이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입이 아주 잘 벌어지네요. 어, 일단 이렇게 친구들이 있고요. 이 친구들은 이제 각자의 어, 펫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빨강이 같은 경우 어, 유에프오 어, 요거를 가지고 있고요. 굉장히 귀엽죠? 어, 주황이, 주황이 같은 경우는 펫이 없습니다. 네. 어, 현질을 안 했다는 증거죠. 펫이 없다는 것은. 이거는 이제 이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랑이 같은 경우 자기를 똑 닮은 거의 동생급의 어, 펫을 들고 다닙니다. 아주 귀엽죠? 귀염귀염. 어, 초록이, 아니 초록이래 자꾸. 연두! 연두 같은 경우도 유에프오를 어, 구매하는 것 같, 구매한 것 같습니다. 이게 굉장히 싼가 봐요. 자주 구매하시네. 어, 파랑이 같은, 파랑이 같은 친구도 어, 펫이 없습니다. 현질을 안 했다는 증거지요. 하지만 이 모자, 이 북한 모자를 보았을 때 어, 현질을 어느 정도 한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이거 그건가? 어, 예, 어쨌든 보라! 보라 같은 경우 어, 보라도 자신을 똑 닮은 어, 보라색 펫을 어, 들고 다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하양이! 하양이 같은 경우 자기를 똑 닮은 하양이 어, 미니를 들고 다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검둥이! 검둥이 같은 경우 저기 검둥이 보이셔, 보이죠? 네, 검둥이 같은 경우도 펫이 없습니다. 이 친구도 현질을 안 했다는 것이겠죠? 자, 갈색이! 갈색이! 또 유에프오를 샀습니다. 유에프오가 굉장히 가격이 저렴한가 봐요. 어, 이 핑크! 핑크 같은 경우도 펫이 없습니다. 현질을 안 했다는 증거이겠지요? 어, 네. 이렇게 친구들의 펫들을 알아봤고, 이 옆에 있는 빨간 이 가시, 이거 뭐냐? 이건 바로, 어, 혀입니다. 네. impostor들이 이제 그, 그거 뭐냐, 그, 왜 그거, 푸식!
혀로 찌르는 그거를 표현한 건데, 어, 이거를 세 개만 넣어주면은 참 좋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이 친구들 중에 impostor는 세 명이기 때문에 세 명이가만 요 이 혓바닥 날름날름을 넣어줬으면 굉장히 좋았을 것 같고, 또 아쉬운 점은 요 뼈, 요게 두 개밖에 안 들어있습니다. 차라리 어, 일곱 개를 요걸로 해주고 세 개를 요걸로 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 살짝 들고요. 이제 이 친구들 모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이 빨강이 같은 경우 빨강색 풍선을 어, 머리에 끼고 있습니다. 굉장히 머리가 아프겠네요. 머리 굉장히 아플 것 같아요. 이 친구 주황이 같은 경우 어, 새싹을 끼고 있습니다. 새싹은 뭐다? 바로 자신이 주황색이기 때문에 자신이 당근임을 어, 증명하는 그런 어, 모자를 낀 것 같습니다. 자, 노랭이. 노랭이 같은 경우는 아, 이거 뭐지? 그거 그 옛날에 유행했던 그거 있는데 그거 뭐였지? 그 왜 노란 모자 쓰고 파란색 옷 입고 하는 춤 뭐 어쨌든 어 파란 아니 아, 파란색이래. 하얀색 경 경찰모를 썼습니다. 어 우리 연두인포 같은 경우 어 회색 중절모를 썼습니다. 그런 것 같죠? 어 그리고 파랭이 같은 경우 어, 이제 북한 모자를 썼습니다. 저도 북한 말을 좀 할 줄 아는데 어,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라 같은 경우 굉장히 꼬꼬마 어린이 유치원에 다닐 것 같은 굉장히 귀염귀염한 모자를 어, 썼습니다. 자, 하양이 같은 경우 어, 이제 약간 엘프를 상징하는 초록색 털모자를 쓴 것 같습니다. 굉장히 귀엽네요. 껌둥이, 껌둥이 같은 경우 갈색 중절모를 썼습니다. 거의 이제 누아르 탐정들이 쓸 것만 같은 중절모죠. 어, 갈색이, 갈색이 같은 경우 이거 뭐냐, 레버 똑딱이냐 하실 수 있는데, 어몽어스에는 이제 어 약간 송, 뭐 전기를 할 수 있는 뭐 그런 모자가 존재합니다. 그 모자를 표현해 준 것 같고요. 여기 어 이 핑크 같은 경우 어 랜턴을 들고 다닙니다. 이거는 어 랜턴을 이렇게 어 끼고 다니는데 이거 그거 같지 않아요? 그, 그 뭐였지? 무슨 영화 시작할 때 나오는 그 랜턴 있잖아요. 아이를 대신하는 그 랜턴. 그거 같습니다. 어 일단은 피규어 설명은 이 정도로 하도록 하고, 그럼 이제 건물 소개로 넘어갈게요. 잠깐 타임 해주시죠. 네, 여러분 이제 피규어 살펴봤으니 건물 제대로 살펴봐야겠죠? 일단은 요거, 이 상자 같은 경우 어몽어스에 나오는 그 상자입니다. 바로 창고에서나 이런 대기실에서나 나오는 초록색 상자이지요. 굉장히 어 일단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만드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일단 그리고 좀 안 맞습니다, 브릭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좀 단점이고, 이거 뜯어보시면은 자, 소개가 이렇게 비었습니다. 네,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아요. 어몽어스 상자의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이네요. 쓸데없이 자리만 차지하는 상자의 진실이 밝혀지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두 개나 들어있네요. 만드는데 꽤 오래 걸렸어요. 자, 다음 대기실의 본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우, 침 삼킬 시간도 없네. 자, 이 대기실의 어, 이 본체 같은 경우 굉장히 대기실과 흡사한 바닥을 자랑해주고 있는데, 이게 그 저희가 아는 레고 제품에서 있는 어, 그, 그 두 칸짜리 그게 아니라 네 칸짜리로 하는 거의 벤트를 표현해줄 것만 같은 그런 브릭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어, 이 의자 같은 경우 그거죠. 이제 어몽이들이 이제 거기 있는데 앉지는 못하는 그런, 아, 여기서 시작을 하죠. 이렇게 뭐 여기 만약에 하양이를 꺼내왔다 뭐 그러면은 이제 딱 하양이가 들어왔습니다 뭐 이러면은 이렇게 삥 똑 하잖아요. 그 장소입니다. 바로 그 파란 의자를 표현해 준 것이고요. 요거 바로 스킨을 바꾸는 어 그거 그거 그 그거 그 컴퓨터죠. 네, 이 친구도 작은 상자 위에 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 문 같은 경우 굉장히 예쁘게 표현해 준 걸 아까도 얘기했지요. 자, 이제 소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소품 같은 경우 이렇게 칼 같은 게 있죠. 이 칼 부품이 한 놈, 두식이, 석상, 너구리 이렇게 해가지고 총 여덟 개가 들어있습니다. 굉장히 알찬 구성이지요. 그리고 리볼버, 이, 이 연, 이거 같은 리볼버, 이게 형광이 아닙니다, 여러분. 말이 됩니까? 형광이 아닙니다. 형광이 아닌 리볼버가 이렇게 세 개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요 죽었을 때 나오는 뼈다귀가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죽었다 막 이렇게 뭐 하양이가 죽었다 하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귀요미 시체가 나타나는 것이지요. 굉장히 저는 어, 시체를 보면은 참 귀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 어몽어스 캐릭터 자체가 귀여운 만큼 어, 시체도 굉장히 그로테스크하지 않게 굉장히 귀엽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어몽어스 대기실 제품 리뷰를 마쳐왔는데 어떠셨습니까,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자, 다음 시간에 다시 저는 더 재밌는 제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